안녕하세요, 펠루키입니다. 아, 이번에는 아, Space Marine Codex인데요. 이번에 이게 새로 나왔다고 그래서 이것도 아마 가지고 계신 분들 되게 많을 것 같아요. 저는 사실 안에 그런 설정이나 이런 게 좋기 때문에 저도 이제 구매를 하게 됐는데, 이것도 보니까 무슨 저게 있더라고요. 한정판. 뭐, 뭐 Collector's Edition이 있고 Primaris Marine Edition이 있고 그다음에 무슨 에디션이 하나 더 있던데. 근데 어우 너무 비싸갖고 전 이게 만약에 뭔가 여기 설정이 더 들어있으면 저도 딱 살 텐데 그렇게 다른 거가 있는 것 같진 않아요. 그냥 뭐라 해야 되지? 이렇게 좀 표지가 다르고 좀 더 좋은 그런 거던가? 이게 Collector's Edition이 팔십 달러인가 하더라고요. 그리고 Primaris Edition이 이백오십 달러? 그래서 그거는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뭐 안에 내용이 별 그게 없으면 고민할 필요도 없는 것 같고, 일단 안에 보면은 뭐 뒤에, 아, 자, 아까 대강 좀 봤는데 보통 이렇게 설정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. 황제 뭐 이런 식으로. 그리고 여기 이제 뭐죠? 이거 어, 울트라마린 저 중대깃발. 아, 디자인 이런 거는 참 그리기도 힘들어요. 예. 그리고 이제 이거 보면서 알았어요. 이게 헬멧에 이제 계급 따라서 헬멧 뭐, 뭐 일반 Battle Brother, sergeant는 빨간색이고 베테랑은 어, 하얀색 뭐 이런 거, 이, 이거 보고 알았어요. 그리고 컴퍼니 컬러가 이렇게 있다는 거. 되게 신기하더라고요. 저는 이거 보고, 보면서 이런 설정도 있고. 근데 설정 이거를 저는 이런 게 보고 싶은데 <laughs> 그 리뷰 그 영상에서는 이런 걸 이제 그분들은 게임하는 분들이니까 이런 거에 별로 관심이 어, 없으신 건지 이런 거 그냥 대강대강 보고 넘어가시더라고요. 그래서, 그래서 여지껏 그냥 울트라마린은 어깨가 그냥 거의 금색이라서 그냥 다 그런 줄 알았더니 이게 보니까 이제, 이제 삼중대는 뭐야 빨간색이고 사중대는 녹색이고, 이게 아까 그 설정에 따라서 이렇게 다르더라고요. 그걸 몰랐어요. 저는 오늘 처음 알아갖고. 이런 식으로 컴퍼니 울트라마린 이중대 세컨 컴퍼니, 아, 이렇게 있으니까 되게 멋있는 것 같아요. 근데 게임할 때 이거를 다 하는 건가요? 뭐 보니까 뭐 포인트가 막 있고 그러던데, 뭐 천 포인트, 뭐 천오백, 이천 포인트 뭐 이런 식으로 하던데 이게 다 들어갈 것 같진 않은데, 아무튼 나중에 그거 한번 가서 보고는 싶어요. 게임이 어떤지. 저는 모형에 관심이 있어서 하긴 하는데 자꾸 보니까 게임 얘기들 많이 하시니까 되게 관심이 가갖고, 제가 좋아하는 게 이런 거거든요. Successor chapter. 그러니까 이거, 이거를 그 예고 화면에 이렇게만 나와갖고 예고 화면이 아니죠. 이거 이제 Codex 소개시켜주는 거에 요것만 딱 나와 있어요. 그래서 이것만 있는 줄 알았는데 이제 넘겨보니까 되게 많이 있더라고요. 근데 이제 다른 분들은 별 관심이 없으신 것 같아요. 서프라 차트 이거 또 있고, 그리고 coloring 멋있는 게, 멋있는 게 많은 것 같아요. Destroyers, Imperial Fist. 이, 저 이 컬러 여기에서 처음 봤는데 어 진짜 멋있어요. Hammers of Do, Dorn이라고 읽어야 되나요? 도른? 돈? 어, Crimson Fist, 그다음에 Black Templar. 예, Black Templar가 사실 좋긴 한데 Black Templar에 관심을 가지게 된 것도 그냥 이게 멋있더라고요. 근데 이제 얼마 전에 그 White Dwarf 잡지를 이번 거를 이제 사서 봤거든요. 이번 거하고 지난달 거를 사서 봤는데 거기에 이제 중간에 Black Templar인데 이 총이나 이런 게 노란색으로 칠해져 있는 거예요. 근데 검정색, 노란색, 빨간색 조화, 어, 거기다 이제 하얀색까지 조화가 들어가면 진짜 이쁘긴 하거든요. 근데 그 설정을 어디서 차-, 찾았는지 그걸 모르겠어요. 그, 그 painter를 일단 그 페이스북에서 찾아서 친구 추가해뒀는데 나중에 그 coloring 할 때 한번 좀 물어보려고, 이런 설정을 어디서 났냐. 아, 살라만더도 멋있네. 살라만더도 멋있고. Raven Guard, Success Chapter. 그냥 이렇게 챕터별, 어, 그 챕터별로 하나씩 marine 만들어 두는 것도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. 게임 안 하시는 분들은. 저는 근데 이제 게임하는 분들은 그게 아니니까 하나로 통일해야 되니까. 근데 이렇게 다양하게 만들어서 나도 되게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어, 이렇게 너무 이렇게 많은 저게 있으니까, 많은 coloring 샘플이 있으니까 진짜 아우, 만들어 보고 싶다 진짜. 이렇게 이거 이번에 요 끝에가 이거 뭐죠? Son of Guilliman 그거였던 것 같은데. 음, Son of Guilliman. 근데 노바 이게 약간 coloring이 다르더라고요. Son of Guilliman은 약간 좀 옅은 파랑, 그 다음에 아 노바마린이 그랬나? 하여튼 둘 다 coloring 배치는 똑같은데 다들 Commanders, Librarian, Apothecary, Chaplain, 아, 이런 식으로. 전 다, 다음에 요거 한번 사보고 싶어요. 요거 오크타운에서 지금 품절이던데. Brotherhood, Fire Support Squad. 음, 아, 진짜 멋있는 것 같아.
누가 그 다른 버전 한정판 이런 거 이렇게 리뷰 좀 한번 해줬으면 좋겠는데 외국분들도 아직 없더라고요. 그 비싸서 안 사주시는 건지. 아, 이것도 모형 있는데 이거는 모형이 구마린이라서 크기가 좀 약간 작잖아요. 이런 거 새로 나오지 않을까요? 진짜 궁금하네. 아, 이거 오늘 왔고, 요거 두 개는 주문, 예, 어, 예약 주문을 했고, 요거는 이제 품절에서 못 사고, 나중에 이제 길리번도 한번 살까봐요. 예전에 이제 이거 처음에 부활한다고 때 이제 했을 때 그때 다시 접하고 되게 신기했는데, 음, 그 들어 이게, 이게 구죠. 작은 거 보니까. 예, 신. 드레드넛도 한번 사보고는 싶은데, 아, 이게 되게 크기가 큰가 보다. 이것도 아까 보니까 품절됐더라고요. 그래서 이건 어떤지 모르겠네요. 저도 멋있긴 한데, 아, 저는 이게 마린 때문에 산 거라서. 아, Imperial Fist chapter도 컬러가 너무 멋진, 이쁜 것 같아요. 노란색. 요거보다 좀 살짝, 살짝 진한 노란색이었으면 좋았겠는데, 이런 거는, 이런, 이런 것도 진짜 저는 되게 궁금해요. 이런 게 어떻게 될지. 이게 사실 새로 나온 마린이 비율이 진짜 이쁘잖아요. 그래서 이런 거가 새로 나올런지 아니면 그냥, 근데 그 워해머 커뮤니티 봤더니 뭐 구마린이 뭐 큐 앤 에이 보니까 그런 얘기 있더라고요. 구마린을 못 쓰게 되냐, 근데 뭐 그럴 일은 없을 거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, 사실 뭐, 뭐, 뭐 저기도 돈 버는 입장에서 뭐 새로 안 만들 이유는 없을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. 이것도 되게 이쁘는데 이것도 이제 옛날 저거라서 구매 약간 고민이 되는 그런 거고, 이런 식으로 또 되네요. Black Templar, Lieutenant, 뭐야, 캐스탈, 뭐 캐, 캐슬란? 캐슬란이라고 읽어야 되나? 이 컬러링, 하, 이게 어떻게 들어가는지 좀 찾아보고는 싶은데, 이게 Black Templar 이렇게 찾아봐도 자세한 그 컬러에 대한 어떻게 뭐, 뭐 무릎 패드는 어떻게 칠해라 이 뭐 이런 게 없어서 어디 딴 데서 참고를 하는 건지 그걸 모르겠어요. 저도 그건 나중에 뭐 카페 같은 데다 물어보든지 아니면 진짜 그 Black Templar coloring 한 사람한테 물어보든지 해야 될 것 같아요. 어, 이것도 멋있다. 살라만더 Stun Guard Veteran Sergeant. 아, 멋있네. 이건 저 본 적이 없는데 이거 이도 키트가 있었나봐요. 아, 살라만더 멋있다.
Chaplain, 어, Raven Guard, Primaris Chaplain. 아, 이게 샘플이 Raven Guard Chaplain 샘플이었구나. 음. 아, 저는 Chaplain은 다 똑같은 줄 알았는데. 어, 아닌가? 아, 다르게 칠했네. 아, 몸은 똑같은데 이, 이게 다르네요. 이거 뭐라 하죠, 이거? 뭐지, 이렇게 쓰는 거? 로브라고 그러나? 음, 여기 좀 색깔이 다르네. 아, 이런 건 좀, 아, 여기도 컬러는 되게 이쁘네요. 검은색에 흰색. 어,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. 아이언 핸드. 음. 이런 거 보면 참 컬러링에 대한 욕심이 생기긴 하는데 여러 개 만들고 싶으면 다 이뻐서 이제 뒤에 여기부터는 그 게임 관한 룰, 마그너스 칼바, 카시우스 그런 거네요. 지금 여기는 잘 몰라요. 이게 무슨 얘기를 하는지 모르겠어요. 나중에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그때 얘기해 보니까 뭐 찾아보니까 이 뭐 팩션 키워드가 뭐 같아야 뭐 쓸 수 있고 뭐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아, 저 아예 여기 문외한이라서 뒤에는 전부 다 이런 식으로. 근데 이게 아, 사실 저는 책이 너무 잘 나와갖고 이거를 들고서 게임을 하는 거죠. 이거를 가져가려면은 차라리 아, 이거는 이게 그냥 소장용 아닌가? 이 하드백으로 나온 게 이게 소장용이고 보통 막 쓰려면 그냥 소프트백으로 쓰는 게 더 낫지 않나요? 소프트 커버로. 아무튼 아 이게 참 뭐 개정 계속 이번, 이번이 여덟 번째라는데 개정할 때마다 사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이거를 보고 나면은 이제 사실 이게 뭐 codex 뭐 룰 그런 거라고는 하는데 앞에 거의 반 이상은 설정이잖아요. 그래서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이런 거는 그냥 사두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굳이 뭐 게임을 내가 게임을 하려고 산, 산다기보다 그냥 뭐 모형 좋아해서 이런 거에 대한 설정 알고 싶으면은 이런 거 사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번에 스페이스 마린 말고 새로 나오는 게 뭐죠? 그레이나이트랑 카오, 카, 카오스 마린? 카오스 마린인지 데스가드인지 그걸 모르겠네요. 카오스 마린으로 나오겠죠? 카오스 마린으로 대표적인 거니까 카오스 마린. 그리고 하나 더 있었는데 세 가지였는데 아무튼 그거 나오면은 그냥 뭐 게임 그 게임은 안 하겠지만 한번 사서 보고는 싶어요. 저는 이런 책이 되게 좋아서 어, 요, 뭐 이쪽 뭐죠? 블랙 라이브러리 이런 데서도 책이 많이 나오니까 뭐 그것도 한번 사보고 싶고, 아무튼 어, 어, 이번에 Codex Space Marine Codex 리뷰는 아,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엔 또 다른, 어, 다른 제품으로 또 리뷰를 할 거니까 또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감사합니다. 플러키였습니다.